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뇨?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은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무당거리가 되어 불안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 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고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없구나 하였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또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고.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 나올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이곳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또 말씀 앞에 또 겸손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갑니다. 말씀 전하는 부족하기 짝이 없는 종은 감춰주시고 온전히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우리 느헤미야의 간절한 기도와 또 하나님의 응답의 결과로서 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가 드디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봤죠. 어, 근데 특이한 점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첫 번째 특이한 것은요, 그 성전 건축되는 과정을 보는데 어, 가장 먼저 뭐 어떻게 공사가 시작됐는지부터 뭐 첫 삽을 어떻게 떴는지부터 기록되어야 되는데, 그 기록보다 먼저 어, 그 성전 공사에 참여했던 사람들, 그 명단이 먼저 등장했죠. 어, 그 이유가 있었어요. 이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 특별한 이유는 뭐였는가 하면, 뭐 지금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거는 단순히 하나의 어떤 건축물을 공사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는가 하면 무너진 예루살렘 공동체, 무너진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금 회복된다는, 그 무너졌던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금 재건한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귀한 일에 참여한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사람들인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들인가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 명단이 먼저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특이한 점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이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을 보니까 아, 보통 공사하는 현장에 가보면요, 아, 정말 이제 건장한 분들, 건장한 성인분들만 가서 일할 수 있어요. 뭐 여자분들도 뭐 일하시긴 하는데, 뭐 그런 여자분들도 뭐 건강하고 또 이렇게 기초 체력이 또 이렇게 있고 또 전문 지식과 기술이 있는 분들만 뭐 여자분들이 가서 일할 수 있지, 뭐 거기 뭐 공사하는 현장에 가보면 뭐 아이들이 뭐 거기 가서 뭐 공사하거나 뭐 노인분들이 가서 공사하거나 뭐 그런 현장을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하는 그 현장을 보니까 어땠어요? 그 명단을 살펴보니까 뭐 남자, 여자, 또 나이 많은 사람이나 나이가 어린 어린이들이나 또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나 또 정말 사회적 신분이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심지어 외국인들까지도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참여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였는가 하면 이들이 다 어떤 뭐 독재자에 의해서 이렇게 동원된 것이 아니고 이들 모두가 다 자발적으로 참여했다는 것. 그것이 정말 이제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있어서 이 특이한 점이었거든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를 사랑하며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그들의 눈물의 기도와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 이 공동체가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세워졌어요? 이 느헤미야가 앞장서고 또 대제사장들과 제사장 무리들이 또 솔선수범하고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정말 눈물의 기도와 사랑의 수고, 땀 흘림의 수고를 통해서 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됐다는 것은 이 무너졌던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시금 회복되었음을 뜻하는 거거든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뭐가 일어나고요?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 이 바라기는 우리 안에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인가 하면 공사 중에 있었던 여러 어려움들에 관한 이 기록이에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 어려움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산발랏과 도비야의 방해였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 누가 등장해요? 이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뭐 처음 보는 이름이 아니죠. 이미 이 장에 등장했던 사람이에요. 이 산발랏과 또 누가 등장하면 도비야가 등장하는데, 이 산발랏은 누구냐? 어, 예루살렘 주변에 있던 이 사마리아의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이에요. 그 당시에 그 지역마다 다 총독들을 세워가지고 총독들이 그 지역을 다스리게끔 했는데, 어, 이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던 총독이 이 바로 이 산발랏이었습니다. 근데 이 산발랏이 이 느헤미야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가 하면 처음부터 아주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올 때부터 이 산발랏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죠. 그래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어떻게 했느냐? 심히 근심했다는 거야. 심히 근심했다는 거야. 왜 그런가 하면 자신들의 입지가 좁아질 것에 대한 이 두려움 때문이죠. 자신들의 야망이 걸림돌이 된다는 그런 의식 때문에 느헤미야가 왔을 때 처음부터 느헤미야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던 차에 어, 예루살렘 성벽이 드디어 느헤미야가 주도하는 그 주도하는 가운데 성벽이 재건되고 있다. 그 소식을 들으니까 이제는요, 이 산발랏이 어떻게 해요? 크게 분노했다는 거야. 처음엔 근심하다가 나중에는 진짜 성벽을 짓고 있네? 분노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 앞에서 막 일부러 막 이렇게 어떤 말들을 하게 되는가 하면, 이 미약하고 비천한 유대인들이 지금 뭐 하는 거냐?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이, 아무 능력도 없는 자들이 뭘 하겠다는 거냐. 이 말은 한마디로 이 유다 사람들을 비웃고 이 조롱하는 그런 말들이었죠. 그런 말들을 막 뭐 공석이든 뭐 사석이든 뭐 사람들 모였다 하면 아, 늘 하는 말이 아, 유다인들, 이 유다인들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뭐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인간들이 도대체 뭘 한다고 하는 거냐. 뭐 얼마나 가겠냐. 그러자 그의 신하이자 아첨꾼인 도비야는 한술 더 떠서 유다인들이 쌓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금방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고 떠들어대는 거야. 산발랏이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아첨꾼인 도비야가 옆에서 한술 더 뜨는 거죠. 아, 그들이 짓는 성벽은 뭐 여우가 고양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고양이가 올라가도 그 담은 무너지고 말 거다. 아니, 아무리 성을 허술하게 짓는다 하더라도 고양이가 올라갔다고 성이 무너져요. 우리 수원에도 화성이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가보셨죠? 와, 성이 얼마나 튼튼해요. 성벽이 그냥 뭐 고양이 강아지 한 마리 올라가면 뭐 무너지고 그럴 성벽이 아니죠. 성벽을 지을 때 그렇게 짓지 않거든요. 엄청 튼튼하게 짓는데 어, 이 말은 한마디로 뭐예요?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일부러 유다인들을 그들의 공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막 뭐, 뭐 얼마나 하겠냐, 뭐 얼마나 제대로 하겠냐, 뭐 성벽을 뭐 얼마나 제대로 짓겠냐 그러면서 옆에서 계속 악한 말들을 막 쏟아내면서 독설을 막 물붓듯 퍼붓는 거야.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런 비방과 조롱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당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민족은 너무나도 미약하고 비천하기 짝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나라처럼 아주 그냥 건강하고 또 강한, 어, 작지만 강한 나라예요? 아니요. 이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요, 나라는 망했죠. 다 포로로 끌려갔죠. 포로로 끌려갔다가 겨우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이전의 영광은 모두 사라지고 남은 건 뭐예요? 폐허가 된 땅뿐인 거예요. 뭐 전쟁터, 그 몇십 년 전에 일어났던 전쟁터, 시간이 그렇게 흐렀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왔는데 뭐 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인 거야. 시간이 멈춰버린 땅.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소망도 없어 보이는 땅. 뭐 뭘 하려고 하면 주변의 민족들이 가만 놔두지 않고 와서 쳐들어와서 뭘 쌓으려고 하면 무너뜨리고 뭐 하려고 하면 다 빼앗아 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 뭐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얼마나 미약하고 비천해 보였겠는가. 그러니까 이런 비방과 조롱과 독설도 사실 무리는 아니었던 거야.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정말 그랬거든요. 능력이 없었거든요.
그러나 산발랏과 도비야가 잊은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비록 유다 사람들은 미약하고 비천하지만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들의 하나님은 결코 미약하거나 비천하지 않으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강하고 전능하시며 존귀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어, 잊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아니, 우리의 모습도 그렇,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를 생각하니까 참 이 장명호라는 사람은 뭐 장명호 목사도 그렇지만 참 미약하고 참 비천하, 비천하고 참 부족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인간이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 뭐가 있는가? 지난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구해야 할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뭐라고요? 첫 번째 돈, 두 번째 돈, 세 번째 돈. 아니죠. <laughs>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것은 여호와. 여호와를 구하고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얼굴을 구해야 된다고. 왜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 주인이신데 창조주 주인이 안 계신 피조물은 존재의 이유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정말 부족하기 짝이 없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숨 쉬는 것조차도 우리의 능력으로 숨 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숨 쉬고 일하고 먹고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닌 거야. 아, 내 힘으로 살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빨리 그 어, 망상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착각에서 어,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우리는 참 미약하고 이 비천하죠. 정말 죄송하지만 보잘것없고 부족하기 짝이 없는 어, 인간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강하고 전능하시며 존귀하시고 위대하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불가능이란 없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듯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온갖 비방과 조롱으로 욕하며 이 방해했는데 아마 우리 같으면 벌써 마음이 상했어도 벌써 상했을 거야. 뭐 그 말들을 옆에서 막 쏟아내는데 그 말들 한마디 한마디가 다 뭐예요? 어, 틀린 말이 아닌 거야.
근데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뭐라고 하건 말건 그것에 신경이 쓰이겠지만, 쓰이긴 했지만 어떻게 했는가? 신경은 끄고 대신 기도를 켰습니다. 이 미국의 마크 맨슨이라는 사람이 쓴 신경 끄기의 기술이라는 이 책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책에서 하고 있는 얘기가 뭔가 하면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때론 신경 끄기가 필요하고 또 신경 끄기에도 기술이 필요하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 이제 느헤미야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아, 아마도 느헤미야는 이미 신경 끄기의 기술을 습득한 사람이었다. 뭐 옆에서 뭐라고 하건 말건 그것에 막 신경 쓰고 막 그것에 열받아하고 그것에 막 감정 막 흥분하고 그래서 정말 해야 될 중요한 일을 못하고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어요? 뭐라고 하건 말건 간에 신경은 끄고 그들의 말에 아 신경은 끄고 대신에 기도를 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아, 느헤미야 같은 지혜와 느헤미야 같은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뭐 사람들이 뭐라고 하건 말건 간에 그것에 연연하지 말고 뭐 욕을 하건 말건 간에 그것에 신경 쓰지 말고 신경은 끄고 뭘 켜야 된다고요? 기도를 켜라. 그럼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느헤미야는 어떤 기도를 했는가? 오늘 본문 사 절에 나오죠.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더히리사. 아멘. 자, 어떤 기도를 했습니까? 아, 그들이 우리에게 준 대로 그대로 돌려받게 해달라는 이 기도를 한 거야. 그대로 갚아달라는. 우리 욕하고 우리를 비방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무시하고 우리를 멸시하고 우리를 방해했는데 그들도 똑같이 그런 무시와 비방과 멸시와 조롱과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최근에 한 드라마를 봤는데요. 이 지옥에서 온 판사라는 그런 드라마를 티비에서 하더라고요. 근데 드라마가 참 친, 뭐랄까, 친근하다고 해야 되나? 어, 뭐 교회 나오고요, 뭐 권사님 나오고요, 뭐 성경책 나오고요, 아, 우리 막 악마도 나오고요, 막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냥 한번 보, 봤는데, 어, 이렇게 막 되게 이제 뭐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고, 아, 교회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 심판에 대한 이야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옥에 대한 이야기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제 악마가 인간의 몸으로 와서 어, 이 땅에서 죄인들을 심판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죄인들을 심판하는데 어떻게 심판하는가 봤는데 저는 그 장면이 어, 되게 막 사이다 같더라고요. 똑같이 그들이 행한 죄를 똑같이 그대로 갚아주는 거야. 누군가에게 고통을 준 방법, 똑같은 방법으로 그대로 고통을 주는 거야. 거, 그거 보면서 막 사이다, 막 사이다 먹은 것처럼 막.
그런 내용인데요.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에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하고 있어요? 똑같이 갚아달라고. 그러나 이제 느헤미야의 기도가 아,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뭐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아, 느헤미야도 사람이기 때문에 야, 느헤미야도 인간이야. 그런 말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뭐 누가 욕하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누가 무시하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우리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가 무시하고 누가 우리를 막 어? 천대하고 누가 우리를 막 욕하고 하면요, 어, 요, 열받지 않으세요? 막 뚜껑 열리지 않으세요? 아, 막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런 개인적인 감정, 인간적인 감정에서 기분 나빠서, 어, 기분이 불쾌해서, 그래서 어, 정말 이것을 갚아주고는 싶은데 자신의 손에 피는 묻히고 싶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신 이 악마 판사처럼 그대로 복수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공의의 근거를 두고 어, 기도하는 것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을 비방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욕하는 것은 곧 그들의 하나님을 욕하는 것이기에 이 하나님의 공의가 그들에게 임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또 뭐가 있는가 하면요, 느헤미야는 기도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개가 짖어도 뭐는 간다고요? 기차는 간다고 그러잖아요. 뭐 개가 아무리 짖어도 기차는 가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뭐 산발랏과 도비야가 뭐 비방하고 뭐 말로 방해를 하고 욕을 하고 말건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어떻게 해요? 기도하면서 계속 예루살렘 성벽 재건 그 일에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또 만일이 있을지 모르는 적들의 침략에 대비해 이 방어도 게을리하지 않았는데요. 우리 구절이죠. 우리 구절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요, 기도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첫 시간에도 봤잖아요. 느헤미야는요, 기도만 하지 않았어요. 정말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을 헌신하고 주님 나를 보내달라고 하나님 앞에 위대한 기도를 했는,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뭐 립서비스만 뭐 하나님 앞에 아 그냥 하나님 저 보내주세요, 마음에도 없는 소리, 그냥 하나님 듣기 좋아할 만한 그런 소리만 하고 뭐 책임지지 않을, 그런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정말 자신을 보내달라는 위대한 기도를 했던 이 느헤미야가 이 정말 이 어려운 방해가 있지만, 이 방해라는 어려움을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기도만 하고 공사는 못하고 가만히 손 놓고 있지 않고요. 아, 열심히 방비하면서 또 열심히 기도하면서 또 열심히 일하면서 이 많은 것들을 다 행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 기도는 그 자체로 존귀하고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기도만 하는 것은 온전하고 성숙한 믿음이 아닙니다. 기도하며 행동하는 것이 온전하고 성숙한 믿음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다 하는 거야. 열심히 성벽 재건하고 또 혹시라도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또 이제 지키기도 하고 일하고 지키고 기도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요 성숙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 공부 잘하게 해달라고, 좋은 성적이 나오게 해달라고, 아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면서 공부는 하지 않아요. 건강하게 해달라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건강을 위해서 노력은 하지 않아요. 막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자기 몸을 관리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는 해요. 원하는 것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는 하면서 그것을 위해 자신이 해야 할 일은 하지 않는다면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호구가 아니세요. 뭐 노력은 하지 않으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저 그냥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만을 바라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고 그건 믿음이 아닌 거야. 그건 욕심이에요. 그건 탐욕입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 느헤미야 보세요. 세 가지를 다 했어요. 기도했죠. 지켰죠. 일했죠. 이 세 가지를 다 했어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어려움은 또 어떤 어려움이었는가? 백성들의 두려움이었는데요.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자, 이게 어떤 내용인가 하면요, 느헤미야는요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산발랏과 도비야가 막 욕을 하건 비방하건 무시하건 뭐 뭐라고 하건 말건 간에 자기 일을 열심히 했죠. 그러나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마음이 상해버린 거예요. 산발랏과 도비야의 말에 마음이 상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연합군을 편성해서 쳐들어온다는 그 소문이 퍼지자 잔뜩 겁에 질려가지고요. 뭐 이러다가 다 개죽음 당하는 것 아닌가. 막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이 막 찾아오고 또 그 마음속에 막 절망과 두려움이 그들을 완전히 덮어버린 거예요. 손 놓고 있는 거야. 뭐 이거 우리가 성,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을까? 어, 손 놓고 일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나 느헤미야는 느헤미야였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외치죠. 우리 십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줄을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아멘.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그들보다 크고 강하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야. 그러니 담대함으로 그 두려움과 맞서 싸우라고 이 느헤미야는 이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의하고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은요, 오늘 이 시대에도 얼마든지 많아, 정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느 시대에나 어느 곳에나 이 가보면요, 꼭 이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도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온갖 독설과 비방과 조롱과 말로 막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요. 말로 우리의 아, 뭐 하는 일들을 막 우리의 인생을 막 태클 걸고요. 때로는 어, 그들의 말에 아, 우리의 마음이 막 무너질 때도 있는데, 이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너무 미약하고 비천하고 부족하기 짝이 없어서 그런 말들에 쉽게 마음이 상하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참 많다는 거야. 이기주 씨가 쓴 말의 품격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 책에 이런 말이 있는데, 칼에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낫지만 말에 베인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낫지 않는다. 정말 맞는 말이더라고요. 말로 받은 상처는요, 와, 평생 안 지워져요. 뭐 남편이 한 말, 그 말 한마디가 평생에, 아내가 했던 말 한마디, 부모가 했던 말 한마디, 형제가 했던 말 한마디, 자녀가 했던 말 한마디, 누군가 했던 말 한마디가 마음에 평생에 상처로 남아있는 거야. 낫지도 않아요. 뭐 잊어지지도 않아요. 몸에 뭐 칼로 베이거나 뭐 상처난 것들은 시간 지나면 일주일 지나면 다 아물고요. 딱지 떨어지고 나면요, 언제 그러냐는 것처럼 뭐 통증도 없고요, 흔적도 없어요. 근데 와, 이 말은요, 얼마나 강력한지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는데 어떤 사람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여버리더라고요. 아, 그만큼 무서운 게 말의 힘인 거야. 근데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어떤 무기로 방해를 했어요. 말 가지고 사람들을 막 힘들게 하고요. 말 가지고 사람들을 공격하고요. 말 가지고 사람들을 방해한 거야. 오늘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어떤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서 정말 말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말로 우리를 조롱하고, 말로 우리를 무시하고, 더 안타까운 건 뭔가 하면요, 그 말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정말 절망과 두려움에 휩싸일 때가 많다는 거예요. 뭐 그들이 했던 말 한마디 뭐 얼마나 가겠어, 뭐 얼마나 하겠어, 뭐 안 봐도 뻔하지, 뭐 해봤자지 뭐. 어, 그 말 한마디가 아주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고요, 아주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고요, 아주 사람을 절망과 두려움에 아, 몰아넣더라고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보다 크고 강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들과 싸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느헤미야가 뭐라고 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싸우라고. 그 두려움과 싸우라고. 그 대적들과 싸우라고 말했잖아요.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도 똑같은 일인 줄 믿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그 자들의 말 한마디에 우리가 두려워 떨지 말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면서 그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두려움들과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승리는 반드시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